형태는 지수함수가 반복되는 형태인데 특이하게 반복되는 형태는 우리가 t로 치환하는데 여기에서는 2의 x제곱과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이용한 거야. 2의 x제곱과 2의 마이너스 x제곱의 특징이 뭘까 얘들아? 역수라는 거지요. 그리고 여기서도 만약에 치환을 해보면 2의 x제곱을 t라고 하면 t는 0보다 크게 되는 거야. 그럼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고 t분의 1이 되는 거고 얘도 0보다 크겠지, 그치? 그럼 1번 문제에서 볼게요. 1번 y는 t 플러스 2의 1 마이너스 x의 제곱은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기 때문에 t분의 2가 되는 거야. 그쵸? 어디서 많이 봤네. T가 양수이고 t분의 1도 양수일 때 t 플러스 t분의 2의 최소값 구하라. 최대값 혹은 최소값 구하라. 두 양수의 합의 최대값 최소값 뭐 사용한다? 산술기하평균 사용한다 라는 거야 얘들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값은 2배의 루트에 t 곱하기 t분의 2가 될 거고요. 약분돼 주니까 결국 최소값은 2 루트 2가 될 거고 그때의 t의 값도 구해봐니까 t와 t분의 2가 같아야 돼. 그래서 t제곱은 얼마? 2. 그래서 t는 얼마가 돼야 돼? 풀마 루트 2인데 여기서 t도 양수만 되니까 루트 2. 즉 2의 x의 제곱이 루트 2가 돼야 되니까 그때 x의 값은 얼마다? 2분의 1이다. 이것도 구할 줄 알아야 돼. 자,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애들이 뭐가 돼? 반복이 되는 거지 사실은. 그쵸? 그래서 얘를 t라고 치환하면 양변 제곱하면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은 t제곱이다 보니까 전개하면 2의 2x제곱 즉 4x제곱 더하기 2 더하기 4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 t제곱이다. 즉 4의 x의 제곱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은 t제곱 마이너스 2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식이 y는 t제곱 마이너스 2 더 마이너스 2t라고 하는 t에 관한 매차 함수가 된 거야. 2차 함수로 바뀐 거지 얘들아, 그치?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뭐 했어 우리가 지금?
치환했잖아. 그치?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문제에선 치환하면 치환된 변수의 범위를 반드시 구해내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근데 앞에서 한 것처럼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제곱을 t라고 했을 때 2의 x제곱 더하기, 자, t는 이렇게 갖다 놓고 2의 마이너스 x제곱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 써주면 이런 형태가 될 거고 이 둘은 1이 되겠지. 결과적으로 t의 범위가 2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이러한 2차 함수의 무슨 값? 최대값 혹은 최소값. 그럼 얘는 표주형으로 만들면 t-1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축의 방정식이 1일 때 아래로 볼록인 함수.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어디에서부터? T가 2 이상에서부터니까 최소값은 t가 2일 때가 되겠지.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T가 2가 된, 즉 최소값을 갖게 되는 저 함수가 최소값이 되는 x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 2가 되는 값은 x가 얼마일 때? 0일 때야. 얘네들 문제 풀 때는 똑같이 t 플러스 t분의 1은 2, t제곱 ttt 곱하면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은 0, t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t, 즉 2의 x제곱이 1이 되려면 결국 x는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문제 풀어도 되고요. 아니면 얘는 산술기하 평균 썼는데 최소값, 즉 2에서 최소값을 가지는 거니까 등호가 성립할 때 2의 x제곱과 2의 마이너스 x제곱이 같을 때다. 즉 x는 0일 때 최소값 갖는다. 그러니까 최대값 최소값뿐만 아니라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 x값도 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해 갑니까? 339 2학년 주씨 이해 갑니까? 이해 간대. 이 동영상이 좋으면 구독과 추천? 아니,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